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12월 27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2023년도 12월로는 마지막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연말로 다가가는 이 시간과 이 시즌에 여러분에게 각별한 은혜 내리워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지 신세가 된 두 노인이 공원에 앉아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지난 날을 이제 한탄했습니다. 한 노인은 난 남의 말을 너무 귀담아 들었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됐소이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다른 노인이 말하기를 나는 남의 말만 듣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 그러더니 너무 들어도 안 되고 안 들어도 안 된다는 얘기. 또 어떤 환자가 수술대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제 의사가 수술 도구와 또 가운을 입고 돌아가지고 챙겨서 이리저리 준비하고 돌아다니는데 그걸 보니까 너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곧 마취를 하게 생겼는데 의사한테 이 환자가 붙들고 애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전 수술이 난생 처음이라 너무 무서워요. 그랬더니 이 의사가 하는 얘기가 사실 저도 첫 수술입니다. 그러더니 사람의 귀는 세 겹으로 돼 있다고 그러잖아요. 바깥의 귀, 중간에 있는 중이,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귀가 있어요. 세 겹으로 됐어요. 알고 보면 이것도 귀잖아요. 그렇죠? 밖에 있는 것도 귀, 그 다음에 요 속에 있는 것도 귀, 더 깊은 곳에 있는 귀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바깥 소리만 듣는 사람, 말만 듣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 두 번째 사람은 중간 귀까지는 들어. 어느 정도까지는 귀를 기울여. 근데 그 사람 진심은 몰라. 예, 내이 깊은 속의 귀까지 열려가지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듣고 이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인생 성공하게 되고 가정이 화목하게 되고 주님과 교제 교통하게 되고 주 안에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러시잖아요. 여러분의 심령을 감찰하고 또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역사와 세계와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통치하시면서 지금도 우리를 살펴보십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중일수록, 이 성경의 표현대로 극심한 풍랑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과 함께했던 276명의 이 배에 탄 사람들은 구원의 여망이 없고 폭우가 몰아치고 파도가 밀려올 때 이들이 어떻게 살아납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들려주신 음성, 안심하여라, 마음을 평안히 하여라. 주님의 그 음성 듣고 그 위기를 이겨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 연약한 중에 태어나고 또 죄 중에 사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마음도 약해질 때 있고 몸도 약해질 때가 있고 하는 일도 때로는 어긋나고 어려움을 겪고 실패에 실패를 거듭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보면 그럴지라도 우리 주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 안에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렸을 때 어떡합니까? 모세가 저 불뱀을 없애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없애지를 않으시고 어떡합니까? 놋뱀을 만들어 쳐다보게 하셨어요. 불뱀은 여전히 있어. 근데 놋뱀을 쳐다보게 하셨단 말이에요. 불뱀을 싸그리 없애져 버리시면 뭐 얼마나 좋아. 근데 주님은 그 와중에 놋뱀을 쳐다보게 하셨단 말이에요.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이 은혜 받고 또 말씀 중에 또 예배 중에 큰 힘과 용기를 얻어서 여러분의 삶으로 되돌아간다고 해도 도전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뭘 쳐다봐야 돼요? 놋뱀을 바라봤듯이 우리 주님 바라보는 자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이기는 법을 배우기를 원하신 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위대하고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사도행전 27장 39절, 40절, 41절 세 절 읽어보겠습니다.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폭풍이 일어나 가지고 그동안 14일 동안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이 계속 지속이 됐습니다. 캄캄해서 어디가 어딘지 분간을 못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날이 새게 됐습니다. 그럴 때 그들은 배를 해안가로 들이대기로 했습니다. 이걸 보면 사람은요, 조그만한 희망만 있어도 활기가 생겨요. 사람은 조금만 소망이 있어도 막 그 작은 소망 때문에 막 의욕에 불타게 돼요. 사람이라는 게. 반대로 그걸 모르면 내가 왜 사는지, 내가 뭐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지, 내 인생의 끝은 무엇인지 모르면 그보다 더 절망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배우 이성균 씨가 말이죠, 기생충에 나와가지고 얼마나 명성 날리고 인물 좋지, 키 크지, 참 매너 있게 보이지. 그런데 말이지, 마약 혐의로 조사받고 어려워지니까 유서를 남기고 자살했잖아요. 예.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오늘 이 성경에도 보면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해안가로 배를 붙여서 들어가는데 어떻게 됩니까? 잘 될 줄 알고 배를 돛을 올려가지고 해안가로 들이붙이는데 어떻게 되냐? 그 바다 물결이라는 것이 바다에도 길이 있고 물이 흐르는 방향이 있어가지고 이 양쪽에 바닷물이 합쳐지는 곳이 있는데 그 합쳐지면서 바다 밑에는 모래 언덕이 생겼단 말이죠. 그걸 모르고 배를 그쪽으로 몰아가는데 배 앞쪽이 그 모래 언덕에 부딪히면서 그냥 꼼짝도 못하고 옴짝달싹 못하고 배가 움직이질 못하고 그러는 순간 이 파도는 거세가지고 뒤쪽을 갖다가 그냥 마구 때리는데 배가 그냥 견디질 못하고 부서지고 물이 들어오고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죽을 지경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래요. 한 가지 어려움이 해결되면 또 다른 한 가지가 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한 가지 어려움이 오면 한 가지 해결점이 생기고, 한 가지 해결점이 생기면 한 가지 어려움이 온다. 뭐 그게 연속이겠죠. 이게 S자 파장처럼 빨리 올 수도 있고 천천히 올 수도 있고, 한 가지가 해결되면 또 한 가지가 또 풀어야 되고, 한 가지 풀어놓으면 또 한 가지가 어려움이 오고. 그럴 때 좌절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면 그런 어려움이 올 때 그 어려움을 다루는 방법이 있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시더라고요. 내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하신다. 나의 아픔은 하나님이 위로하신다. 나의 실패도 주님이 회복하신다. 좀 기왕이면 씩씩하게 좀 해봐요. 한 번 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하나님이 위로해 주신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하나님 아니면 왜 하나님 믿어요? 우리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 계시니 우리가 어려워도 그렇게 믿고 의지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되셨어요? 순풍의 돛단배처럼 그렇게 임하신 게 아니면 태어나실 때부터 고생이 시작돼요.
예수님이라고 봐주는 게 없어. 예수님이라고 그냥 비단길을 오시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시는 때부터 위험이 있어요. 그리고 성장하게 되실 때 어떻게 됩니까? 광야의 시험을 받습니다. 40일 금식기도 끝에 광야의 시험, 그 짤막한 얘기일 뿐이지 그 성장 과정이 절대로 순탄하지 않았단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서 공생애를 시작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게 되니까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 대제사장 같은 이런 사람들 기회만 있으면 예수님을 끌어내리려고 그래야. 이 똥파리 같은 인간들이 그냥 예수님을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죽음에서 부활 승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사업에 뛰어들었던 스탠리 템 간증에 보면 할아버지가 마술사였습니다. 아버지는 그 조수를 하면서 따라다니고 할아버지가 멋지게 마술을 하면 그 뒤를 다 수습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는 그렇게 떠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서 마술하고 공연하는 거 이게 그냥 너무 싫어가지고 아버지는 농사를 짓기를 시작했습니다. 농장의 농부가 됐습니다. 근데 그 아들은 어떨까요? 스탠리 템은 어땠을까요? 할아버지 하신 거, 아버지 하신 거 마음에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그래가지고 이 아들은 말이죠, 어릴 때부터 사업을 하기 시작해요. 작은 생필품을 팔고 이렇게 돌아다녀요. 그런데 경제대공황이 왔어요. 예? 1930년대 큰 경제대공황이 옵니다. 그런데 어떡하냐? 젖소를 키워가지고 젖을 짭니다. 여러분 젖소 키워보셨어요? 키워보셨어요? 젖소 그 우유 짜는데 얼마나 힘든지 몰라. 하루 이틀은 짤만해. 근데 365일 그냥 이 젖소는 그냥 젖을 안 짜면 병이 나서 못 살아요. 그러니까 그거 맨날 꼴을 먹이고 젖 짜는 일이 얼마나 힘들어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럴 때 이 스탠리 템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알고 싶어요. 제 인생 그냥 이렇게 내 인생을 보내려고 하나님 저를 이렇게 태어나게 하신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아시잖아요. 막 이렇게 기도해요. 그런데 어느 날 저녁에 교회 예배 나갔다가 목사님 설교의 은혜를 받아요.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됩니다. 제단 앞에 나가서 결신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서부터 이 사람에게 믿음이 탁 생기는데 뭐냐면 성경이 열쇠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경이 열쇠다. 뭐라고요? 성경이 열쇠라는 거예요. 성경이 열쇠, 성경이 열쇠라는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붙잡고 그때마다 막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21살 때는 폐유재생사업을 해요. 폐유재생사업. 기름 말이죠. 껄쩍지근한 기름을 그걸 걸러가지고 재생사업. 그 다음에 은재생사업 때, 자원재생, 요즘 말하는 자원재생사업. 거기에서 이제 은을 채굴해가지고 다시 되파는 이런 일을 합니다. 성공적으로. 이 사람의 성공의 비결이 뭐냐? 욥기 23장 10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잖아요. 채굴하는 일하고 폐유재생하는데 이 말씀이 막 너무나 귀한 말씀. 막 와다. 이 말씀 붙잡어. 막 이 말씀대로 살 거야. 이 말씀대로 복을 받을 거야. 이 말씀에 축복을 받을 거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믿음으로 삽니다. 그리고 시편 24편 1절 말씀에도 엄청나게 은혜를 받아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우리가 뻔히 아는 말씀이지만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야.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 뜻대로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잘 사는 방법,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방법은 뭐예요? 하나님에게만 다윗처럼 마음이 합하면 돼. 딱 한 가지. 하나님의 마음에만 딱 들면 돼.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고 주님이 통치하시기에 주님이 내 삶을 주장하시면 나는 성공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영광 위에 살기로 하면서 아내도 만나고 자신의 인생에 놀란 주님의 역사 가운데 쓰임받게 됩니다. 그래서 스탠리 템이 늘 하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번 더 따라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다. 할렐루야. 우리 신실하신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고, 특별히 위기와 고비가 올 때 주의 말씀 의지해서 성령 충만하게 되면, 성령 충만하게 되면 아궁이에 불을 자꾸 떼면 결국에 물이 끓어 넘치게 되듯이 성령 충만하면 말씀에 불붙는 심령이 되어서 여러분의 인생에 거센 풍랑이 와도 결코 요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불러보겠습니다. 88절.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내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주는 저 산 밑에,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제 사도행전 27장 40절 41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40절 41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놓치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두 번째 오늘 말씀에 보면 고난이 닥칠 때 적극적으로 그 고난과 상황과 맞짱 떴단 얘기예요. 맞짱 떴단 얘기. 본문에 보면 이 로마로 향해가는 이 바울 일행 276명은 날이 셀 때 마지막 탈출구인 거룻배도 끊어버리고 이제 닷줄도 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변화가 와요. 변화가 올 때 위험도 함께 시작됩니다. 항상 변화가 오면 위험도 동시에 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이 276명이 하나님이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평안하게 하고 안심하게 한다는 말씀에 의지해서 이들이 이제는 이 환난, 어려움, 시련, 도전, 파도, 어두움 여기에 이제 가만히 기다리는 자가 아닙니다.
이제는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기회를 만드는 사람이 됩니다. 적극적으로 이 위험에 맞서기 시작해요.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고 해안에 들어가기를 시작합니다. 그럴 때 육지에서 내려오는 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에서 배가 꼼짝할 수 없게 됐지만, 이럴 때 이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믿고 오직 나의 인생의 삶의 해결자 항해자는 하나님이신 줄 믿고 믿음으로 목숨 걸고 나갑니다. 이들이 결국 거기에서 길을 찾게 되고 솔루션, 해결점을 얻게 됩니다. 어떤 책에 보면 사람들은 세 가지 삶의 자세를 가지고 있다 그랬습니다. 첫째는 낚시형입니다. 낚시형. 낚시는 고기가 물릴 때까지 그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어야 돼요. 고기가 물릴 때까지 지켜. 만약에 일어났다 앉았다 앉았다 일어났다 일어났다 앉았다 이러면 고기가 안 잡혀. 낚시해 보셨어요? 예, 낚시해 보셨죠? 제가요 낚시를 얼마나 무지하게 많이 했는지 나중에 기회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근데 목사가 되기로 하면서 다 낚시를 끊었어요. 낚시 진짜 좋아해요. 근데 이 낚시는 엉덩이가 질긴 사람이 결국 잡어. 하여튼 기다려야 돼. 세월을 낚든지 고기를 낚든지 둘 중에 하나야. 그래야 낚여. 근데 이 낚시형은 뭐냐면 고기가 물릴 때까지 가만히 있는 겨 그냥. 두 번째 유형은 투망형입니다. 투망형. 투망은 이 고기가 있을 법한데 이 투망을 던져가지고 확 잡잖아요. 예. 유튜브에 보니까 가끔 나오는 투망 던지는데, 이야, 동남아시아 어느 지역에서 투망으로 고기 잡는데, 이야, 물반 고기 반이더만. 얼마나 거기는 어떻게 그렇게 고기가 많어. 던지니까 그냥 끌어올리기가 어렵더만. 유튜브에 보니까 이야, 참 대단해. 그렇지만 이 투망형은 어때요? 있을 법한데 한번 던져보는겨. 만약에 늘 있는 거 아니에요. 늘 있으면 그 사람 그냥 논하는 거지. 예? 근데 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데는 허탕을 쳐. 근데 허탕이 더 많어. 이 투망형은 그래요. 세 번째 유형은 뭐 그물형이에요. 그물형. 배를 타고 넓은 바다로 나가 그물을 내리는 겁니다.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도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낚시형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투망형이 되고 싶습니까? 그물형이 되고 싶습니까? 1번, 2번, 3번 몇 번이 되고 싶습니까? 우리 금암제일교회는 몇 번이에요?
참, 역시 달로. 참 세계 최고의 우리 믿음의 교회야. 한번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하면 참 만나서 반가워요. 나 그럴 줄 알았시요. 하여튼 참 훌륭한 분들이, 역시 그물형 인간들이, 그물형 인간, 이런 분들이 세상을 제패하게 돼 있어요. 이런 분들이 성공하게 돼 있어요. 이런 분들이 세상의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형, 예? 바울의 일행처럼 풍랑이 거세도 그냥 배를 붙여가지고 이 배가 말이지, 예? 모래 언덕에 걸려도 배가 파손이 돼도 하나님 약속 믿고 하나님 약속 믿고 그냥 전진 전진 또 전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세상에서 뿌리가 제일 긴 식물이 있습니다. 이건 사막에서 자라나는 포아풀이라는 겁니다. 이 포아풀은요, 겉으로는 50cm밖에 안 돼요. 근데 이 뿌리는 5m에서 9m까지 내려가. 5m, 놀라시지도 않네. 5m에서 9m까지 내려가. 잔뿌리까지 합하면, 놀랄 준비예요. 잔뿌리까지 합하면 600km나 된대. 이야. 그래도 우리 금암제일교보다는 잽도 안 돼. 이 포아풀이 아무리 뿌리가 깊다고 그래도 우리 금암제일교회만큼은 안 돼. 여러분, 하나님 말씀 뿌리를 그렇게 내리면 이렇게 굳게 뿌리를 내려서 거센 풍랑이 와도 요동치 아니하고 276명과 같이 여러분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깨져가는 시대에도, 부서지는 시대에도, 풍랑이 밀려오는 시대, 거센 바람이 오는 시대에도 하나님 영광 위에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주인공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